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도 국립학교 교사 정원이 삼천구백이십구 명이고 정교사를 제외한 기간제 교사가 칠백삼십칠 명, 그러니까 십팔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그중 파견 교사를 대체하는 기간제 교사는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또한 정교사나 정교사가 출산이나 육아, 질병 등으로 휴직할 경우 한시적인 효율적 대체 인력이 기간제 교사라는 점도 동의합니다. 그럼에도 기간제 교사의 채용 문제를 거론한 것은 학생들의 안정적인 학습 여건이 충분히 보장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담임교사 열 명 중 네 명이 기간제 교사라는 사립학교 문제와 교원 공백은 기간제 교사로만 대체하면 된다는 편의주의식 인사행정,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